일상툰 공방의 잔혹 또는 감동동화 콜라보 특별편 도깨비 이야기꾼. 아주 오랜 옛날 꼬마 여자 도깨비가 살았습니다. 이 귀여운 도깨비는 심심할 때마다 도깨비의 방망이로 자신의 몸을 투명하게 변화시켜 인간 세상에 내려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낙이었죠. 설렘썰, 사이다썰, 공포썰 등등 말이죠. 그날 또 자신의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사람들 틈으로 들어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던 중 이야기를 너무나 감칠맛나게 잘하는 한 남자를 보게 됩니다. 그의 너무나도 재미난 이야기에 취한 채 그렇게 한참을 들었죠. 그런데 벌떡 일어나며 오늘은 도깨비 집회날이라는 걸 깨닫고는 바삐 서두르다가 그만 자신의 방망이를 놓고 와버립니다. 자신의 방망이를 잃어버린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깜짝 놀라 다시 그 자리에 가보았지만 이미 그 도깨비 방망이는 사라진 뒤였죠. 그 사실을 알게 된 도깨비 우두머리는 화가 머리 끝까지나 그 벌로 꼬마 여자 도깨비의 뿔을 뽑아버렸습니다. 그렇게 뽑힌 뿔은 산산이 부서지며 세상 곳곳으로 흩어져 버렸죠. 그리고 사람들의 몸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. 우두머리 도깨비가 저주를 내립니다. 네 녀석이 자신의 뿔을 찾는 방법은 단 하나. 그렇게 이야기를 좋아하는 이 녀석이 너의 뿔을 흡수한 사람들을 너의 이야기로 희로애락을 느끼게 해주면 너의 뿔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. 온전한 뿔을 되찾기 전까지 너는 우리 도깨비들로부터 추방이다. 그렇게 이 꼬마 여자 도깨비는 그때부터 세상 곳곳을 다니며 사람들에게 온갖 희로애락을 주는 이야기를 들려주며 자신의 뿔을 되찾는 여행을 시작했답니다. 천 살이 넘는 성인이 될 때까지 말이죠. 이대로는 얼마나 더 시간이 걸릴까 알 수 없는 차에 이 도깨비는 놀라운 방법을 찾아냅니다. 천년 동안 세상은 너무나 많이 변했고 편리해졌죠. 자신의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희로애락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최적의 플랫폼. 이 도깨비는 유튜버가 되기로 결정합니다. 네, 여러분이 알고 있는 도깨비 이야기꾼, 그녀의 이야기였습니다. 그녀가 오십만, 백만이 넘어 빨리 뿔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시다.
재미있는 일상툰 공방 채널이 궁금하시다면 바로 여기!